여러분 반갑습니다. 지영쌤입니다. 영어 2 능률 김성곤 4과 본문 칼분석 2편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페이지 104쪽, 105쪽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quantum leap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대나무는 처음 씨를 뿌리고는 1, 2년 동안은 씨앗에 아무런 변화가 보이지 않습니다. 3년째 되었을 때 겨우 땅을 뚫고 나와 자란 죽순의 크기는 고작 30cm 정도라고 합니다. 4년째 되어서도 죽순의 크기는 여전히 30cm인데 이럴 때 대나무를 잘 모르는 사람들은 포기를 합니다. 그런데 5년째 되면 대나무가 성장하기 시작하는데 그냥 눈에 띄는 정도가 아니라 눈을 의심할 만한 폭발적인 성장을 보여줍니다. 심지어 하루에 1m씩 자라기도 합니다. 이것을 quantum leap라고 부릅니다. 여러분의 quantum leap가 바로 지금 이 강의를 듣는 순간부터 시작되리라 믿습니다. 여러분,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우리는 104쪽 첫 문장 첫 단어부터 꼼꼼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리안이 결혼을 하게 되고 그리고 아이를 낳은 후조차도 그녀의 곤충에 대한 열정은 죽지 않았다. 사그러지지 않았다. 우리 동사 두 개가 접속사 and로 이렇게 병렬이 되어 있는 거, 과거 동사 두 개가 병렬입니다. 그녀는 애벌레와 나비를 집에서 길렀는데 그것들을 study, 연구하고 paint, 그리기 위해서. 우리 in order to, 뭐뭐 하기 위해서 라는 뜻이죠. In order to가 아니라 그냥 to 동사라 하더라도 to 동사의 대표적인 의미는 뭐뭐 하기 위해서. 전치사 뒤에 to 동사 뭐뭐 하기 위해서. 자, 앞 문장에서 말했던 바와 같이 to 동사 뭐뭐 하기 위해서. 우리 to 동사로 시작하는 문장은 뭐뭐 하기 위해서 하고 반드시 읽으셔야 합니다. 변화의 각 단계를 포착하기 위해서. 우리 each 다음엔 단수형, 단수명사. 그녀는 깨어있는 채로 많은 밤들을 보냈다. watching 하면서 and waiting 하면서. 우리 쉼표 뒤에서 동사가 올 수 없어요. 한 문장에 반드시 동사는 몇 개 이어라? 하나 이어라. 따라서 쉼표 뒤에서는 ing가 와서 그녀가 watching 하면서 그녀가 waiting 하면서 하고 하면서를 읽어주시면 돼요.
Spend는 시간 다음에 형용사가 와서 뭐뭐한 상태로 시간을 보내다 라고 해석됩니다. 자, 이 문장에서 주어는 하는 문제를 선생님이 이렇게 question으로 해놨는데 in her house 전치사구네요. 그녀의 집에는 were 동사가 나왔는데 house랑 were이랑 수가 안 맞죠? 너무나 많은 식물들과 그리고 곤충의 병들이 있어서 그래서 그 결과, 여러분 so that 구문이죠. 너무 뭐뭐해서 그 결과 그녀의 부엌은 연구실처럼 보이기 시작했다. 이렇게 해석되죠. 그래서 like 전치사이니까 뒤에는 명사, 그리고 이 안에 so that 구문이 있으니까 여기 insects를 가리키는 which라든가 where를 쓰시면 틀립니다. 자, 이 문장의 주어는 했는데요. 이 문장의 주어는 누굴까요? So many insects가 주어죠. 이렇게 전치사구가 문두에 왔을 때 이 주어와 이 주어와 이 동사가 순서가 뒤집어집니다. 물론 꼭 그런 건 아니지만 이렇게 도치가 일어나는 경우 in her house, 이 house가 단수라서 답을 was로 하는 일이 없길 바래요. 전치사가 붙은 명사는 다 수식어 성분이고 문장의 핵심 성분인 주어가 될 수 없다. 그리고 여기 so that 구문도 잡아주시고 like 전치사 뒤에서 look like 뭐뭐처럼 보인다. 더 뭐뭐처럼 보이기 시작했다. 자, 그리고 다음 문장. 자, 거의 20년의 노력 후에 메리안은 1679년에 곤충의 about 관한 한 권의 책을 출판했다. There 형식상의 주어고 의미가 없습니다. 형식상에 아무 의미 없는 there. 그래서 책이 벌써 있어 왔다. 뭐에 관한 책? 곤충에 관한 책이. 그러나 마리안의 것, 이 말은 마리안의 책을 말하겠죠. 마리안의 것이 special했다. 특별했다. 여기서도 도치가 일어났습니다. 형식상의 주어인 부사, 얘는 아무런 의미가 없는 형식상의 주어고 문장의 주어는 명사, books가 되고 had already been이 동사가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while의 뜻부터 볼까요? 반면에, 동안에, 뭐뭐에도 불구하고 뜻이 있는데요. 자, 여기서는 어떤 뜻으로 쓰였는지 한번 맞춰보세요. 어떤 다른 책들도 곤충에 곤충의 이 완전한 생명 주기를 묘사하지 못한 반면에 해야겠죠. 묘사한 적이 없었던 반면에 메리안의 책은 showed 보여주었다. 자세하게 변태의 각 단계를. 해서 여러분 메리안의 책이 자세하게 변태의 각 단계를 보여주은 거는 과거동사. 하지만 어떤 다른 책에서도 곤충의 완전한 생명주기를 묘사한 책은 없었기 때문에 보여준 것보다 더 이전 이야기는 had pp를 쓰셔야겠습니다. 자, showed보다 더 과거, 과거보다 이전 시제에 대해서 우리가 누구를 쓰자? Had pp를 쓰자. 과거보다 더 과거는 had pp를 써서 나타내는 겁니다. 게다가 중요한 연결사죠. 거기에 추가하여 메리아는 보여주었다. 살아있는 것들 사이의 관계를 보여주었다. 주어, 동사, 목적어. 마리아는 보여주었다. 관계를 살아있는 것들 사이에서 by ing, ing 함으로써 곤충들을 illustrating 그림으로써 within their natural surrounding 그들의 자연 환경 안에 있는 곤충들을 그림으로써 살아있는 것들 사이에 관계를 보여주었다. 우리 between 뒤에는 A and B 구조 와도 되고 이렇게 복수명사가 와도 좋습니다. 자, 그래서 this 이거 중요하죠. this는 무조건 앞문장을 가리키고 있는데 들어갈 위치로 중요합니다. 이것은 그 당시에 다른 그림들과는 달랐다. 그 당시에 다른 그림들과는 be different from 달랐다. 이것은 time이 아닙니다. 이것은 했는데 이것이 가리키는 게 뭔지 뒤에를 봐야겠죠. 오로지 하나의 그런 specimens, 이거는 표본이란 뜻으로 샘플로 이해하시면 돼요. 아주 단순한 배경에 하나의 표본만을 보여주는 그 당시 아니고 다른 그림들과는 달랐다. 그래서 이때 which가 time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므로 time을 가리키는 when 같은 관계사를 관계부사를 써서는 안 됩니다. 이때 which가 가리키는 것은 앞에 있는 time이 아니라 다른 그림들을 가리키고 있죠. Specimen 해서 선생님이 이거 발음기호도 이렇게 표시해놨는데요. 표본, 즉 샘플을 이야기합니다. Plain이라는 단어 단순한 한 뜻으로 챙기시기 바랍니다. 자, 시대에 어떠한 시대? when이 뒤에서 era 시대를 꾸미고 있죠. 대부분의 과학자가 식물과 동물을 개별적인 것으로 여겼던 시대에 이렇게 명사 다음에 when이 나왔을 때 이 관계부사 when은 해석이 되질 않습니다. 단지 주어가 동사는 앞명사로 앞에 있는 일화를 꾸미는 수식어 절입니다. 메리안은 주목을 했다. 어떻게 그것들이 함께 어울리는지에 주목을 했다. 관심을 가졌다. 이렇게 전치사 to 뒤에서 의주동 명사절이 올 때, 전치사 to 뒤에서 명사절이 의주동 올 때, how 뒤에 완전한 문장이라 해야 되고, 그리고 의주동은 전치사 뒤에서 명사 단어처럼 쓰입니다. 의주동은 항상 명사 단어라고 했어요. 전치사 뒤나 동사 뒤에 명사처럼 쓰입니다. 자, 그 다음 여러 해가 지났다. 몇 년이 지났다. 메리안은 암스테르담으로 이사를 했는데 이곳에서는 그녀가 was able to 뭐뭐 하는 것이 가능하다. 그녀의 그림을 파는 것이 가능했고 and 병렬 놀랍고 이국적인 그런 나비 표본을 볼 수 있었는데 그것은 즉 이 나비 표본은 다른 열정가가 모았었던 이런 놀랍고 이국적인 나비 표본을 볼 수 있었다. 이때 was able to에 걸리는 sell이 to 동사 1번이 되고 and 병렬로 view가 to 동사 2번이 되겠습니다. 중요한 단어 marvelous가 있는데요. 여러분 수업 시간에 교실에 marvel이 한 번씩 들어오죠. marvel이 들어오면 굉장히 놀라죠, 여러분. marvel, 놀라운. 그 다음에 이 단어는 이국적인 하는 영어 발음 exotic과 우리말 이국적인이 같은 의미라고 생각이 되죠. 그래서 이국적인은 이국적인 뜻입니다. 영어 발음 exotic, 우리 발음 이국적인 이렇습니다. However, 항상 강조하는 대박 연결사. 하지만 이러한 생명이 없는 생물들을 보는 것이 얘가 주어. Stuck이 동사 아닙니다, 여러분. stick의 과거분사. 이렇게 진열장 안에 갇혀있는, 갇힌, 그죠? 갇힌 그런 생명이 없는 생물들을 보는 것이 얘가 주어. 동사는 made. 근데 이 made가 사역동사이므로 make 목적어 동사 원형. 메리안이 그들의 실제 서식지에서 그것들을 보는 것을 갈망하도록 만들었다. 해서 사역동사 made 뒤에 누구 와라? 목적어 오고 동사 원형 와라.
Desire는 to 동사를 목적어로 취합니다. Desire to 동사. 자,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암스테르담 가리키는 where 뒤에 문장 구조 완전한지 확인해야 되고 관계부사 where 그리고 접속사 and로 동사 두 개가 병렬되어 있는데 요것도 확인해야 되며 그리고 명사 뒤에서 that 주어 동사 해서 해석하는 방법, 주어가 동사하는 앞명사 이렇게 읽으셔야 됩니다. 열정가들이 수집했던 그러한 놀랍고 이국적인 나비 표본을 볼 수 있었다. 하지만 이렇게 진열장 안에 갇힌 그러한 생명이 없는 생물들을 보는 것이 단수주어 made 만들었다. 메리안이 그들의 실제 서식지에서 그들을 보는 것을 갈망하게 만들었다. 이렇게 됩니다. 자, 마침내 1699, 6월이죠. 6월 1699년에 52세 나이로 메리안과 그녀의 가장 어린 딸이니까 막내딸은 수리남으로 head for 향하는 배에 올라탔다. 그 수리남으로 향하는 이 수리남이라는 것을 뒤에서 수식합니다. 남아메리카의 네덜란드에 belong to 속하는 영역인 수리남으로 향해 가는 배에 올라탔다. 우리 head A for B 해서 A를 B로 향하게 하다 이렇게 쓰고 뒤에 목적어가 없으니 과거분사 PP가 와야겠습니다. 그리고 belong to 하면 어디 어디에 속하다 뜻으로 이 belong은 유명한 자동사이므로 뒤에 명사를 취하려면 전치사가 반드시 필요하다. 그리고 자동사 플러스 전치사 해서 목적어 취할 수 없는 자동사 수동태가 불가능합니다. Belonged to 이런 건 안 됩니다. 어디 어디에 속하는 영역 해서 ing가 와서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bold challenge, 대담한 도전이었다. 자, in addition to 하면 뭐뭐에 더하여 뜻입니다. 자, 뭐에 더하여? 이렇게 17세기 과학의 남성 과학계의 남성 지배적인 세상에서 한 여성 naturalist, 동식물학자인 것뿐만 아니라 그것에 더해서 하나 더 마리아는 또한 Set out on an expedition 해서 이 단어는 탐험을 떠나다 뜻입니다. 또한 탐험을 떠났다. With 뭐를 가지고? 오직 순수한 과학적 목적만을 가지고. 뭐 하기 전에? 그것이 일반화되기도 전에, 그것이 보편화되기도 전에. 이때 그것이 가리키는 내용은 뭘까요? 자, 여러분 적어볼까요? 과학적인 목적으로 탐험을 떠나는 것 해서 여기서부터 잡으시면 되겠죠. 과학적인 목적으로 탐험을 떠나는 것. 여기까지가 바로 it이 가리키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선생님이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선생님이 열심히 준비한 강의가 도움이 되셨다면 쌤이 앞으로 더 열심히 영상 만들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댓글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도 더 좋은 강의로 우리 다시 만나요. 바이바이.